일상의 자원순환과 탄소 중립을 함께하고자 활동을 해나가고 있는 사회적경제 조직입니다. 지금은 zero waste shop을 중심으로 한 일상 속 플라스틱 줄이기를 실천하실 수 있는 플랫폼 공간을 운영을 하고 있고, 또 하나는 미래 생태시민 육성과 그 시민 네트워크에서의 생태 감수성 향상을 위해서 많은 시민들과 교육을 해 나가고 있는 상황입니다. 개인의 일상이 모여서 사회의 어떤 질서가 만들어지고 함께 해나가는 사람들이 있다는 건 굉장히 중요한 일이기 때문에 작지만 동심원이 퍼져나가듯이 기후 문제와 탄소 중립이 반드시 고려되어야 할 중요한 문제라고 생각합니다. 그와 같은 역할로서 환경 문제를 해결하는 데 이바지하고자 합니다. 처음에는 외부적으로 보여주는 어떤 수치나 이런 것들에 더 집중을 했었는데, 이 경연이 진행될수록 내면적인 어떤 성찰과 외부적인 성장을 동시에 가능하게 하는 경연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.